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한 포기에 만 원을 넘어섰던 배추가 가격 폭락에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올여름 이상기온으로 밭을 갈아엎었던 배추 재배 농민들은 이번엔 인건비나 재료비도 건질 수 없게 됐다며 망연자실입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출하 시기를 놓친 김장 배추가 서리를 뒤집어쓰고 꽁꽁 얼어버렸습니다. 얼음이 박힌 배추 안쪽은 힘없이 녹아버렸습니다. 김장용 배추 가격이 폭락하자 계약 재배를 약속했던 도매상인들이 거래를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며칠씩 잠 못 자가며 물 대고 뭐 이렇게 해서 해놨던 건데 내 자식이 저기 한 거랑 똑같은 거지요. 뭐 그건 뭐 말로는 표현 못 해요.
절임 배추 주산지인 괴산군의 다른 배추밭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불과 두 달 전 한 포기에 만 원을 넘어서며 금배추로 불리는 것과는 달리 김장 소비 감소 등으로 시중 가격이 칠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자 수확을 포기한 겁니다. 농민들은 풍작이었던 배추밭을 인건비와 재료비, 대출이자 등 최고 억대의 손해를 감수하고 갈아엎어야 할 형편입니다. 괴산군 내 같은 피해를 입은 곳은 전체 배추 농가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백이십육 개 농가로 팔십이 헥타르 이천구백 톤에 달합니다.
배추 가격이 좋으면 이제 또 사람들이 그거 보고 많이 심었다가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좀 떨어지니까는.
농업 관련 단체들은 가격 등락 시 판로 확보를 위해 안정적인 거래선과의 계약 체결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농협에서 계약한 물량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농산물을 판매를 해줘요. 어, 농협 등 대형 거래처에 안정적으로 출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수확의 기쁨을 누려야 할 배추 재배 농민들은 이상기온과 가격 폭락으로 인해 올해 두 번이나 밭을 갈아엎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